새로운 베이스 들고 왔습니다.
BUZZBEE TV의 고품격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에서 고품격 기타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얼마 전에 저희가 병훈 선생님하고 함께 Xotic을 시작을 했었는데 Xotic 기타를 먼저 했었거든요.
오. 아, 네.
490, 450 뭐 이렇게 했었는데 정말 뭐 신개념 새로운 어떤 하이엔드 기타의 그런 맛을 봤습니다.
와. <laughs> 그죠. 네.
Made in Japan의 그 사운드적인 그 특성, 그 일본식 하이엔드 그 느낌을 정말 충실히 잘 살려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
저한테는 아직 아틀라이어 Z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laughs> 아틀라이어 진짜 정말 너무너무 무거운 베이스죠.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돌덩이 베이스. 네.
너무너무 무겁죠. 그래서 이게 그 하이엔드에서 그 미국식 하이엔드와 일본식 하이엔드를 구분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어떤 비교 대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Xotic은 저 몰랐는데 원래 베이스 전문 브랜드였답니다.
맞네요. 브랜드 자체가요?
네, 브랜드 자체가 시작이 베이스 전문이었다고 해요.
저도 그거는 처음 알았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지금 뭐 하이엔드 기타도 나오고 부티크 뭐 이런 페달들도 나오고 합니다만 처음에는 베이스를 완전 포커스를 맞춰갖고 시작한 브랜드라고 해요.
와.
그러니까
그래서 소리가 좋은가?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베이스에 대한 96년도에 설립이 됐으니까 96년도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만들었으면 지금 거의 20년 가까이 베이스를 연구를 해온 거죠.
상당히 상당히 오래됐네요.
96년이라 그러면 있잖아요. 얼마 안 된 것 같죠?
네.
근데 되게 많이 된 거예요.
심하게 오래됐죠.
예, 지금 2014년이에요.
네.
90년대 후반이 되게 옛날이라니까 이제.
그러니까 우리한테 되게 친숙하잖아요.
예. 예, 그죠.
가까운 <laughs> 데인데.
되게 가까운 것 같은데 2000년 이후로 그러니까 뭔가 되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20년이나 만들었습니다.
저희 졸업한 때 아닌가요? <laughs> 초등학교?
예?
<laughs> 초등학교?
96년이 저희 초등학교 졸업할 때.
그죠?
예.
네.
국민학교 졸업할 때죠.
마지막 국민학교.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때 저희가 국민학교 졸업할 때부터 <laughs> 베이스를 만들어 온 기타가 저희가 32이 될 때까지 계속 베이스를 만들어 왔으니 잘 만들겠죠.
예, 연구하셨죠. 와.
네, 스펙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아주 상세 설명이 굉장히 잘 나와 있네요. 여기 톤캐스트 지금 홈페이지를 참고하고 있습니다.
네.
네. 헤드 모양이 아주 날렵하고 무슨 그 매 머리 같은 느낌으로, 네, 날렵하게 잘생겼고요.
맞아요.
그리고 오픈 기어가 상당히 <laughs> 앙증맞습니다.
<laughs> 기억이 돼 있죠.
네. 네, Hipshot ultralight tuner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니켈 fret 사용되어 있어서 내구성이나 뭐 하이엔드적인 기타에 어울리는 스펙으로 또 자리매김을 하고 있네요.
어, 이야.
네, 뭐 body가 뭐 상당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Ash body와 메이플 neck 지금 사용이 되어 있는데요. 메이플은 지금 통neck일까 생각을 했는데 뒤에 skunk line 없고요.
네.
Neck 그냥 저기 fingerboard랑 네, neck 뒷판이랑 분리가 되어 있는 unzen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애쉬가 뭔가 이렇게 yellow 같은 색상을 얇게 칠해 놓게 되면은 상당히 맛있어 보입니다.
네.
약간 그 화이트 초콜릿 안에 막 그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 되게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을 가지고 있죠.
네.
애쉬 사용이 되어 있고요.
맞네요. <laughs>
맛있는 베이스. 네. 그리고 이 뒤쪽에 이제 톤을 미세하게 조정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아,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Mid frequency하고 output gain을 뒤쪽에서 안경 전용 드라이버로 조정하실 수 있는 네, 세트가 있습니다.
네. 나사 사이에 여기 조그맣게 홈이 있죠. 네.
그리고 앞쪽으로 돌아와서 기본 톤 컨트롤을 살펴보게 되면은요.
좀 복잡하죠.
네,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이게 이제 맨 첫 번째 거는 이제 뽑으면은 passive고요.
일단 네, active passive 전환이고요. 네, active 그리고 볼륨이고요.
이렇게 누르면 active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픽업 blend로, 네, 픽업 선택하는 거고, 네, 있어요.
네, 중간에 걸리는 데가 있나요? 네,
네. 그리고 얘는 이제 톤 passive나 active에서 둘 다 먹게 되고요.
네, 마스터 톤. 그렇죠? 그리고 3밴드 이퀄라이저.
네, 이거는 active 상황에서만 이제 베이스, middle, treble, 네, 그렇게 돼 있고, 이제 가운데 다 걸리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네, 그래서 중립 찾으실 수 있고요.
네.
저쪽 위쪽에 있는 toggle 스위치는 저쪽 bridge 쪽에 있는 게 middle high, 그리고 이쪽 rear 쪽이 front 쪽에 있는 게 middle low, 이렇게 해가지고 위로 올려놓은 상태가 네, 활성화가 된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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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면, 네. 그죠?
네, 아래로 내려오면 꺼지고요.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살짝 middle을 부스터 해주고 middle low를 boost 해주고 이러면서 좀 따뜻한 middle low의 질감이나 약간 bright한 middle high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얹어줄 수 있는 기능.
네.
그러니까 미세한 톤 컨트롤이 필요한 그런 recording 시에 좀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거의 멋있는 스펙 잘 살펴봤고요.
네, 아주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뭐 사운드 들어볼게요.
<laughs> 자, 뭐가 많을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르죠?
<laughs> 네, 자, 보시면 뭐가 많은데, 자, 우선 이제 active 상황에서 톤 다 올린 상태로, 네, 픽업 가운데 거 먼저요.
네. 다양하게 좀 들려주세요.
네. 그리고 앞에 픽업이요. 네, 뒤에 픽업이요.
오우, 무슨 multi effector에서 bank 바꾼 것 같은 효과가 나네요.
네. 아주 확실한 톤 변화가 있습니다.
네, range는 대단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passive요. 자, 두 개 다 올린 상태고, 이제 앞에요.
네,
어우, 좋네요.
네, 뭔가 방금 재즈랑 precision이랑 락 베이스가 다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네. 그죠?
네.
이제 뒤에 픽업이요.
약간 뭐 필터 같은 거 건 거 같은 소리도 나고요.
어,
<laughs> 그 뭐 저기 우리 preset 저기 지금 넘기면서 <laughs> 듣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소리 되게 좋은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일단 가변성은 되게 좋습니다.
네.
네. Active 상황에서 slap한 거고요.
네.
다 지금 중립이고요. 그리고 이제 passive에서
좋은 베이스라는 느낌이 나네요. 아, 이게 제가 그 선생님하고 그 Xotic 기타 같이 할 때 약간 기타는 아 좋긴 좋은데 490씩이나 받아야 되나라는 느낌이 약간 들었었거든요.
아. <laughs> 네.
근데 베이스는 정말 확실히 좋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이게 여기에 이걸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 되겠는데요?
모든 장르 거의, 예.
이미 지금 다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뭐 락킹하는 것도 되고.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뭐 미세하게 조정 가능한 여러 가지 컨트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 3밴드 이퀄라이저를 극단적으로 만지지 않고 옮겨가는데 이 정도잖아요.
그죠. 저희는 안 맞은 거죠.
네.
네.
여기서 뭔가를 좀 만지기 시작하면은
그죠. 지금 좀 high가 세니까
네. high 깎고 막 멍멍하게 막 옛날 베이스 톤 한번 만들어주세요.
네. High 깎고 middle 좀 올리고 middle보다 low를 더 올리면 이제
네. 아, 굉장히 뭔가 그런 거 있죠. High 깎고 middle 살짝 올리고 low를 그거보다 좀 더 올리면 먹먹하고 멋있는 베이스 톤이 나오겠지라고 구상은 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연주를 했을 때 그렇게 되는 베이스는 많지 않죠.
네. 네. 거의 없죠.
예.
네. 그래서
자기가 구상했던 대로 톤을 뽑아내줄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어떤 워크호스로서의 대단한 적응력을 보여주는 그런 베이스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high만 좀 올리면 약간 좀 세련된 느낌? 네, 그렇게.
네, 딱 모던한 느낌이죠. V자 세팅. 반대로 해볼게요. High를 많이 깎고요.
네.
그리고 low, middle을 쓱 올리고 low를 살짝 깎는 느낌으로.
자, 네. 네, 살짝.
그 다음에 거기서 passive.
네, passive요.
네, 그 다음에 아, passive 아니, 이거 active 올리고, 네, active 올리고 픽업 blend를 약간 bridge 쪽으로 갖다 놓으면은 옛날에 뭔가 멍청한 베이스 소리가 나네요.
Passive에서는 EQ가 안 먹어요. 네, passive. 네, active. 네. 네, 자.
<laughs>
그냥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예요. 내가 머릿속에서 이렇게 톤을 만지면 그렇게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재현이 되는 그런 느낌?
맞습니다. 네, 그런 이거 완전 좋은데요, 이거.
예, 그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네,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어요 지금.
<laughs> 네. 네.
시연하면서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자, 펜더 이후에 네. <laughs> 자,
네, 그렇습니다. 어우, 상당히 좋은데요. 그러면 네, 뭐 반주를 좀 해볼게요.
감동받았습니다.
A minor no.
멋있는데요?
좋은데요, 이거?
정말 레어한 그루브인데 말 그대로.
<laughs>
발라드 한번 붙여볼게요. 발라드 톤 생각한 대로 찾아봐봐.
네. 자, 네.
<laughs> 치면서 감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네, 지금 네, 저는 액티브에서 이제 베이스 로우 위주로 올리고 네, 하이는 좀 많이 깎은 그런 상태고, 네, 하여튼간 슬라이드 했을 때
네. 됐습니다. 승채 씨부터 바로 한 줄 평을 드려볼까요?
그냥 저는 강요하고 싶습니다. 하이엔드 악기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세요. <laughs> 네.
그러네요.
네.
이게 416만 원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비싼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처음에 들어 베이스 416만 원 이랬는데,
이게 네, 저도 이제 모든 베이스 이제 대부분의 베이시스트와 비슷하게 포데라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항상 갖고 있어요.
예.
근데 저도 이걸 살려고 되게 궁금해서 많이 연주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기회가 돼서 해봤는데 조만간 네.
네네.
<laughs> 악기가 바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laughs> 좋네요.
자, 네. 네.
승채 씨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대표 이제 두 개 메인 악기가 야마하고 펜더입니다.
네. 펜더는 분양 보냈습니다.
아, 보냈습니까?
네.
그 막 예전에 이제 승채 씨의 그 라인으로 갖고 있었던 게 야마의 이제 TRB하고 그리고 펜더의 재즈 베이스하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펜더 예, 스탠다드 2012. 네.
그렇게 그 두 개를 갖고 있었는데요.
네.
한 줄평 드리겠습니다. 그거 섞은 거, 그거 다 돼요.
<laughs> 네. 근데 맞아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 좋아요. 네. <laughs>
승채 씨가 옛날에 야마가 한참 칠 때, 야, 나 요새 펜더병 돌린다. 펜더 소리 오래 안 들었더니 펜더 또 치고 싶어.
아, 네.
근데 또 펜더 치다 보면은 또 막 되게 막 깔끔하고 막 정갈한 거 필요할 때 또 야마 막 필요하고 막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그랬었는데 이거 다 되겠는데요?
그죠. 맞아요. 예. 이거 짱인데요.
약간 날 것 같은 느낌에서부터 그 만지기에 따라서 레인지가 정말 상당히 넓습니다.
네, 네, 아주 아주 넓습니다.
네, 뭐 점수 준비하시죠.
일단 시작할 때부터 이건 하이엔드 악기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네.
네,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겁니다.
밥 대 냉면 몇 대 몇.
네.
네. <laughs> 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하나 깠습니다.
전 만점입니다. 네. <laughs> 네. 이건
나올만 하네요.
소리가 가변성도 좋은데 그게
네. 와, 이 가격대에 이 점수 받기 쉽지 않아요.
질이 떨어지는 그런 가변성이 아니라 좀 심하게 각각의 그런 퀄리티가 되게 높은 상태로 다 가변이 되기 때문에 되게 좋네요.
네. 네. 오, 진짜 좋네요. 네.
네. 역시 비싼 게 좋은 건가요?
아까 사실 저거 막 컨트롤부 저거 막 toggle 스위치 막 별로 티 안 나고 막 이래갖고 아 뭐야 이거 막 이러면서 제가 막 짜증내면서 컨트롤부 공부를 했었는데 막상 리뷰를 하고 나니까 좋아지네요.
<laughs> 네, 저희 좀 문제 좀 있었는데, 네. 아, 진짜 좋습니다.
네, 오늘 Xotic의 하이엔드 베이스, 정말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꿈을 실현시켜줄 그런 베이스 XJ1T 4현 베이스 같이 보셨습니다.
네. 네, 아,
또 Xotic의 5현 베이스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